오늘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보니까 솔직히 기뻤습니까? 아니면 안타까웠습니까? 아니면 슬펐습니까? 말씀해 주세요.
와, 너무 질문이 잔인하지 않아요? 대통령 지지율 이렇게 떨어졌는데 기뻤냐고 물어보더니. <laughs> 사실 저는 그럴 줄 알았는데 이제 점점 점점 더 떨어지지 않을까 사실 이게 좀 걱정이 되고요. 대통령이 좀 잘해가지고 우리 경제가 살아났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했어요. 왜냐하면 흰 쌀밥에 조미김을 그동안에 즐겨 서민들이 밥을 반찬에서 먹었대요. 그런데 이제는 김값마저 너무 올라가지고 도대체가 반찬이고 뭐고 살 수가 없는 지경이라는 게 오늘 기사에 나와요.
네.
지금 대통령이 인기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될까 너무 걱정스러운 게 이게 97년도 IMF 이후에 최대 위기라고 지금 얘기들 계속 하잖아요. 이런 상황에서 저는 대통령이 인기가 있고 없고 하나도 안 중요하다고 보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지금 그러냐 이것 때문에 저는 정말 골치가 아팠어요. 솔직히 말하면.
자, 그래도 오늘 지지율은 좀 봅시다. 왜냐하면 정말로 서민들이 먹고 살기 어렵다. 오늘도 식사하러 가니까요. 정말로 정말로 죽을 맛이다. 안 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견디는 거지. 해도 해도 너무하다. 이런 이야기가 그냥 장탄식처럼 모든 우리 경제 현장에서 다 들리고 있습니다. 다 죽어나는데요. 그래서 지지율이 떨어졌다. 아니요. 대통령이 심판을 받았더라도 뭔가 새로운 걸로 국민들에게 비전을 제시해야 하는데 전혀 없다. 자, 김종욱 박사님 정치학 전공하셨는데 조금 전에 그 나왔던 지지율 한번 보십시오. 저게 어떻게 그래프 한번 보여주십시오. 야, 저 지지율 보면 어떻습니까? 20%대는 한 번도 없었어요. 엠블레임 퍼블릭과 한국 리서치가 조사했던 건데요. 한 주 전보다 무려 11%포인트가 빠졌다. 이거 일단 어떻게 읽어야 됩니까?
일단 그 여론조사 예를 얘기하기 전에 이거 방송을 하차를 해야 되나 이거?
왜요?
이 텐션으로 하면 저 나중에 쓰러져 버릴 것 같아가지고 느낌에.
아, 그래요?
아, 괜찮아. 다 버틸 수 있어.
최선을 다했어요.
예, 일단 제가 볼 때는 아직은 선방하고 있다라고 보여요. 20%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아직 반영이 안 돼 있는 거죠.
아,
말씀하신 것처럼 국무회의 발언도 제대로 반영이 안 돼 있는 거고 그 이후에 후속 인사조치 이런 것들이 반영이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이 조사 말고도요.
네.
미디어 토마토에서 여론조사한 게 있는데 거기도 10%가 떨어졌어요.
어,
예.
그러면 이 두 가지의 여론조사 하나, 그러니까 ARS랑 전화 응답 두 가지가 다 10%가 떨어졌다는 건 보수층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.
거기가 26%
일단.
그렇지.
나왔거든요.
네.
여기가 27% 나왔잖아요.
비슷해요.
MBS 사실은 더 높게 나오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슷하게 나왔다는 거는 정말 심각한 거죠, 사실.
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제 보수층 한 축이 지금 무너지고 있는 건데 그렇더라고 하더라도 저는 보수의 3분의 1 정도가 흔들리는 거고 나머지 3분의 1은 지금 견고히 지금 견뎌주고 있는 상황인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당할 때 딱 한두 달 사이 꼬꾸라져 버려요. 확 꼬꾸라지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한번 쭉 내려왔잖아요. 이 내려오는 게 다시 예를 들면 유지가 될 건가? 이제 지금 이 추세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저게 더 내려가서 20대 초반, 20%대 초반은 나온 적이 있었어요. 갤럽에서. 근데 20% 초반에서 더 안 내려갔거든요. 그러니까 20%까지는 견고하게 지금 막고 있는 보수층들이 있는 건데 저는 그 선이 한번 무너지게 되면, 근데 지금 하는 꼴을 보면 야 이거 제가 볼 때 무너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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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것 같아요. 느낌이 하는 꼴을 보면. 아니 이 정도 상황이면 고개를 납죽 엎드려도 안 될 판인데 내가 지금까지 하는 건 잘했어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. 지금 잘했는데 세심하게 몇 가지 정도를 잘 반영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너희들 정신 차리고 기강 바짝 세워서 세심한 부분들 막아내, 이 정도 얘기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보수 측의 일부도 또 흔들릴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다음 주, 오히려 지금 이번 주보다는 다음 주 추이가 훨씬 더 저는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.
자, 매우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제가 그냥 예, 양념 하나 치겠습니다. 저보고는 목소리 크다고 굉장히 근엄하게 하시더만 단어 선택은 하는 꼴이라고 이야기하시는 일 이렇게 안 하시고 어쨌든
짓이란 말을 하기가 뭐해서 그냥 꼴이라고 제가.
아, 예, 짓과 꼴을 구분하셨군요. 자, 지금 김종대 의원께 바로 질문을 드리면 그러면 30%가 견고하게 지지층으로 유지되고 있었다. 그것이 콘크리트라고 했는데 갑자기 무너져 내려버리니까 11%포인트가 빠졌다. 그러면 그 완고하게 지지하던 그 사람 중에 3분의 1이 빠져나가 버렸다는 거 아니에요?
네.
어떤 사람이 빠져나간 거예요?
<clears throat> 그거는 김종욱 교수 말대로 과거 박근혜 대통령 그 지지율 패턴하고 아주 유사하게 가고 있습니다.
네.
기억하실 겁니다. 그때 지방선거가 있었죠. 박근혜 정부 때. 그때 대통령 지지율이 35, 6%대였는데 지방선거를 압승했거든요. 그때 유시민 작가의 유명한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? 나라 팔아먹어도 30% 받는다. 정말. 그래가지고 아주 막말로 곤욕을 치렀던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게 아마 2014년인가요?
네, 지방선거 2014년입니다.
예. 그해 나왔던 발언입니다. 그때만 하더라도 지방선거 지나면서 오히려 기사회생하고 단단해졌었는데, 그 이듬해 우병우 사태가 터질 때, 그때 처음으로 20%대로 내려갑니다. 그리고 여름이 지나면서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20%대에 갇히면서 그럭저럭 그냥 버티는가 또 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뒤에 이제 태블릿 PC가 됐을 때, 급기야는 그냥 10%대까지 곤두박질 치다가 12월에 4%대까지 떨어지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 떨어지는 게 순간이라는 거예요. 특히 보수는 기둥뿌리가 무너지면 와르르 무너지는 경향이 있어요.
네.
그 진보는 다양해.
예.
뭐가 있고 하나 없어지면 딴 놈이 나타나고 뭔가 당도 많고. 근데 보수는 단순해요. 단결을 중시하는 진영이 보수고 다양성을 중시하는 진영이 진보란 말이에요.
그런데 여기서 저 추이를 보면은 지금 떨어지는 속도로 봤을 땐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선거 때 이제 보수표 일탈한 거 조갑제 TV에서 자기도 민주당 찍었다고 막 성을 내던 이런 어떤 거에 있어서 저런 징후를 읽었어야 되는데 지금 대통령은 심리적 마지노선이 붕괴되는 거예요.
예.
자기는 저 이번에 어떻게 보면 한동훈은 수도권, 윤 대통령은 TK 뭐 이런 식으로 좀 갈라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저 그래프는 이제 저기 그 보수의 중심지에서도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
저 그래프 이제 잘 보셔야 합니다. 쑥 올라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빨간색 국민의힘처럼 보이고 밑에는 파란색인데 꼭 민주당처럼 보이는데요. <laughs> 위에가 국민의힘이 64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64%까지 올라갔다 이 이야기입니다. 자, 하나는 부정평가가 수직 상승, 하나는 긍정평가가 수직 하락, 이제 이런 상황인데, 자, 노임효사 저런 정도 상태면 두 분 다 더 떨어진다고 했어요. 그러면 정말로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하면 20% 이하로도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?
사실 뭐 20% 이하로 떨어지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.
예.
그런데 저렇게 떨어지게 된 원인을 생각해 보게 되면 현실적으로 이게 지금 총선 끝나고 나서 일주일 지금 된 상황이거든요.
네.
근데 저렇게 떨어진다는 것은 대통령이 총선 끝난 이후에 보여준 행태가 사실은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는 너무 이해가 안 되고 문제가 많다라고 하는 거고요. 특히 견고한 콘크리트 지지율이라고 생각하는 그 보수에서 등을 돌렸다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럼 보수가 왜 등을 돌렸느냐? 어떤 포인트에서 이번에 대통령에 대해서 실망을 저렇게 표시를 했느냐? 이 얘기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 뭐 국무총리설, 뭐 무슨 비서실장설, 그다음에 본인이 또 국무회의에서 뭔가 위하다고 했던 말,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종합을 해보니 대통령이 기본적으로 사실은 아무것도 반성하지 않더라. 당신이 이렇게 우리 당을 망가뜨려 놓고 혹은 뭐 이제 이 총선에서 이렇게 우리 국민의힘을 뭐 102석 이렇게 108석이죠. 108석 만들어 놓고 192석이나 내줘놓고도 당신 책임 하나도 없다고 말하는 이 모습을 보니 앞으로 전혀 반성이 없다. 이런 게 좀 하나 있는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이제 극우 세력, 이 보수가 또 이 내부적으로도 아주 극우적인 분들하고 또 약간 대통령을 좀 지지하는 쪽하고 원래 좀 구분이 좀 있었었는데 그래도 그분들이 예전에는 대통령 중심으로 뭔가 좀 해보면 된다, 이 사람 밀어줘야 된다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안 된다, 당신 이제 비켜라 뭐 이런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
근데 여론조사에 대해서 우리도 한 가지 이제 문화를 좀 바꿀 때가 됐어요. 그 외신에서 한국 보도를 할 때는 지지율은 빼버리고 부정평가만 기사를 쓴다고.
주로 유럽이나 서방은 국민의 55%가 지지 안 한단다. 그 중에서 강한 지지층이 있다. 지지율 그건 내버리고 주로 그걸 기사로 쓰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지지율이 27%냐? 30 몇 프로냐? 이걸 기사로 쓴다고.
소수를 중심으로 기사를 쓰고 있는 거죠, 아직은.
그런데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 하면은 우리는 그래도 30% 남았네.
네.
또는 뭐 20% 남았네. 이걸 가지고 저기 뭐냐 평가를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외국에서는 50%가 일단 반대한다 그러면은 다 위기로 봐요.
그렇죠.
그렇다면은 저기 지금 저기 반대하는 국민이 얼마나 많느냐. 이게 민주주의 선진국의 시각인데 우리는 지금 더 떨어지냐 마냐 이걸 주로 이야기하는 게 이게 한국 문화란 말이에요.
네.
근데 27%보다도 저 부정이 64% 아니에요.
네.
근데 저 중에서 이제 강도가 높아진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대통령 지지율이 20%대가 되면은요, 지지율이 의미가 없어져요.
네.
적어도 30% 중후반대는 유지하고 있어야 그래도 아직 신에게는 배가 36척이나 있나이다 뭐 이런 말이라도 돼.
네.
근데 한국의 대통령은 지지율 20%대부터는 지지율이 의미가 없는 지지율이에요. 그리고 대다수가 이제 비판 세력으로 돌아섰다는 의미고 아성이 무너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한테는 집권 이후로 지금 최대 위기가 온 겁니다.
네, 예.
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. 대세는 유튜브, 그중에서 스픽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.